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깜짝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오나이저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서 어, 어떻게 싱크대 밑에다가 이오나이저를 어, 설치를 하는가, 그리고 어떤 때 두 개를 설치를 하는가, 그리고 어떤 때는 하나를 설치를 하는가, 그리고 냉수에다 하나 설치를 하고 온수 쪽에 밑에다 설치를 못했을 때 어디에다가 보완을 해서 설치를 해야 되는가, 그리고 나머지 세면장, 어, 세탁기, 욕조 샤워기, 또 허들의 샤워, 샤워기, 이런 쪽에 어떻게 이오나이저를 설치를 해서 우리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 소독된 물을 평생 쓸 수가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 하나로 엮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현미쌀, 우리나라 콩으로 만든, 어, 순두부, 그러니까, 어, 국산 콩으로만 만든 그런 순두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알지만, 어, 전라북도에 오시면 완주군 이서면 가지로 오십일 그 혁신도시, 예, 장승용 치과 일 층에 이 오늘이라고 하는 체인점이 있어요. 어, 제가 방송을 내보낸 이후로, 어, 많은 분들이 거-, 여기를 다녀오셨다라고, 예, 말씀들을 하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예, 우리 암 환우들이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정말 조미료를 쓰지 않고 음식을 만들어내는 맛깔스러운 곳이에요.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혹시 전라북도에 오시면, 한옥마을에 오시면 여러분들 한복들, 어, 의례적으로 다 빌려 입으시지요. 예, 여기는 전라북도, 어, 전주시 한옥마을에 있는 그 풍남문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풍남문에서 몇 미터 안 떨어진 곳에 있어요. 예, 이리 전화를 하셔서 여러분들 한복 어, 한옥마을에 늘비해져 있는 한복집과는 가격이 어, 여러분들이 하루를 입을 때 만 원이에요. 다른 곳은요, 몇 시간에 얼마, 굉장히 비싸요. 근데 여기는 하루를 입을 때 만 원. 여러분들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성인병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잠자리를 수맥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몸이 아픈 것은 수맥이 여러분들 건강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십 퍼센트는 뭔데요? 스트레스요. 십 퍼센트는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는 스트레스, 나머지 십 퍼센트는요, 여러분들 섭생요법이에요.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을 너무 많이 먹었다 이 말이에요. 지금 보여드리는 바닥 보이시는 것은 어싱 수맥 전자파 차단, 이것은 저희 집 거실에 깔아져 있는 건데요. 이 인용이에요. 이것은요. 예, 이거 가격이 이 인용 어싱 패드, 이 가격이 예, 새로 나온 신제품인데요. 예, 이게 백만 원이 넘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싱글, 싱글 포함해서 열 벨트와 이 이오나이저와 삼 종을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죠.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 이오나이저 설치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쉬었다 갑니다. 화면 우측 아래에 있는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요. 이왕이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세요. 싱크대 밑에 어, 이오나이저를 어떻게 설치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그래서 싱크대 밑에 이오나이저를 설치를 하는데 하나를 설치를 했을 때하고 두 개를 설치를 했을 때, 그리고 세면단이나 세탁기, 일반 샤워 꼭지 이런 곳에 어떻게 설치를 해서 쓰는 것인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싱크대 밑에 이렇게 드-, 들여다 보시면 누구나 이렇게 두 개의 수도관이 있어요. 관이 있는데 좌측의 것은 온수예요. 이 온수가 그 보일러를 통해서 온수가 나와요. 그리고 우측의 것은 냉수예요. 냉수인데 좌측에 거 이렇게 수도관을 보시면 잠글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이걸 잠그세요. 잠그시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원수에서 손을 안 대도 돼요. 원 밸브는요. 여기만 잠그셔도 돼요. 잠그시고 여기 첫 번째 이 보도, 이 은색이요. 얘를 풀르고 요 밑에다가 이오나이저를 쏙 집어 넣으시면 돼요. 이 얘가 우측에 이렇게 잘 본보기로 되어 있어요. 우측에 보시면 이 원 수도관에 여기 위에 보도, 이거, 이것이 원래는 이오나이저가 없을 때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예, 좌측과 똑같이요. 그런데 좌측에 거 이 보도를 끌어서 끌어서 여기에다가 쏙 집어, 이오나이저를 쏙 집어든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에요. 양쪽 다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런데 좌측에는 온수이고요. 우측에는 냉수인데 왜 우리 집은 온수는 안 돼 있고 냉수에만 되어 있느냐면, 여러분들 집에서 이 이오나이저를 설치를 하시고 그냥 싱크대 물만 쓰실 경우에는 여기에다 설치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것은 정수기 물을 같이 쓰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어떤 집이든 온수기를, 어, 정수기를 쓰지 않을 거, 경우에는 이 이오나이저를 정수기에다가 연결 쓰지 않을, 연결해서 쓰지 않으실 분들은 여기다 하실 필요 없어요. 싱크대 밑에다가. 위에다가만 하시면 돼요. 저희는 정수기를 같이 쓰기 위해서 싱크대 밑에다가 이렇게 온수가 아닌 냉수에다가 넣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집에 정수기를 쓰실 때 전부 다 여기다가 설치를 해놨어요. 그 여기 위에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집의 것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 칸막이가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칸막이가 있든 없든 여기 이 관 위에다가 이 보도 위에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집에 정수기를 이렇게 설치를 했구나라는 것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저희 집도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그 하얀 선 보이시지요? 여기 하얀 선이요. 이 하얀 선이 정수기로 들어가는 선이에요. 이 선이요. 이게 정수기로 들어가는 선인데 이 선을 어디에다가 해놨느냐면 냉수, 냉수 수도관 여기 보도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들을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수기 원 시설하고는 설치해 놓은 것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이 좌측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좌측에 나와 있는 요 은색 보도 이것이 이거예요.
이것을 끓르고 그 밑에다가 요거 이오나이저를 쏙 집어넣었어요. 이것은 전국 어디래도 이건 공용이에요. 이건 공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두 개를 다 여기다가 설치를 하시면은 어떤 게 좋으냐면, 여기 지금 냉수에다 이걸 설치를 해놓은, 해 놓은 목적은 정수기를 쓰기 위함이고요. 싱크대 쪽에 같이 이 쓰시려면은 여기에다가 같이 싱크대 정수기를 쓰실 때는 두 개를 같이 설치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두 개를 같이 설치를 못 하셨다. 두 개를 같이 설치를 못 하셨으면 다른 곳에다가 또 설치를 해야 돼요. 저희 같이요. 저희 집은 냉수에다가만 이걸 했지 온수에는 지금 이오나이저가 안 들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온수에 여기다가도 해야 맞아요. 싱크대를 써야 되니까요. 그런데 싱크대 정수기 관계없이 이렇게 해놓은 집도 있고요. 만에 하나 이렇게 냉수에다가 이걸 했는데요. 온수를 써버리시면 여러분 행주나 주방에서 냄새 나요. 여기에서 물이 소독 안 된 물이 나가버렸기 때문에요. 아셨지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두 개를 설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 그런데 저희는 하나 했잖아요. 보시다시피요. 그런데 어디에 가서 이 보안장치가 되어 있다고요. 잘 보셨지요? 좌측 온수에는 저희도 이오나이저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 우측에 냉수에만 되어 있어요. 이건 정수기를 같이 먹기 위함이에요. 원칙은 정수기를 같이 먹기 위함이라면 여기에다 두 개를 해야 돼요. 그런데 저희는 하나만 되어 있으므로 어디에 가서 보완이 되어 있는가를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보완이 되어 있어요. 싱크대 밑에 좌측 온수에다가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싱크대로 나오는 샤워기에다가 이렇게 했어요. 왜 여기에 하나만 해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하나만 해도 되는 경우가, 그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요, 여기를 보세요. 여러분들도 집에 보면은 여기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가 온수와 냉수 표시가 돼 있어요. 즉 그 이야기는 뭐냐면 얘가 올리고 내림으로 인해서 온냉이 여기서 다 나와요. 그러니까 저 밑에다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하나만 하면 돼요. 저희도 처음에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랬겠죠? 여기다가 처음에 예, 이거 하나를 해놓은 거예요. 이 하나로 다 돼요. 여기서는 행주 냄새 안 나고 싱크대 냄새 안 나요. 그런데 이걸 해놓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정수기에다가 이것을 어떻게 연결을 해서 쓸 수 없나라고 나중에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온 저 냉수 쪽에다가 싱크대 밑에다가 하나를 했었던 거예요. 처음에 여기다가 해놓고 쓰다가. 그래서 그렇게 두 개가 된 거예요. 그러면 그날 하는 날 내가 지금 말씀드리는 어, 이야기는 여러분도 착오하지 마시라고요. 그랬으면 밑에 거 하는 날 냉수 쪽에다가 정수기 공사하는 날 이놈을 풀어서 온수 쪽에다 같이 그 기사님한테 부탁을 해서 했었어야 될 거 아니냐는 얘기예요. 제가 제 자신한테 얘기가 맞아요. 했었어야 돼요. 그날 이놈을 빼서 온수 쪽에다 넣었어야 돼요. 어차피 냉수 쪽에다 정수기 때문에 하나를 넣은, 넣, 저, 넣을 때 내 손으로 못하고 사람을 불러서 했다라면, 사람 불러서 했어요. 저도 제 손으로 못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그렇게 하세요. 정수기 때문에 냉수 쪽에 저같이 저희 집같이 저렇게 하나를 넣는 상황이라면 이놈을 빼서 온수에다 같이 넣어버리시라고요. 그러면 여기가 가벼워서 어, 쓰시기도 편하니까요. 그러면 다른 쪽의 설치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한번 또 보시도록 하시게요. 여기는 옥조가 아니고요. 욕조가 아니고 그냥 일반 샤워기예요. 욕조가 없는 샤워를 할 수 있는 싱, 여기 샤워기 여기에다가 다룰 수가 있어요. 샤워기 여기를 끄르고요. 그 노즐 앞에 여기요. 여기를 끄르고 여기다가 이오나이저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무거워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달았어요. 막바로. 여기에다가요. 예. 이렇게 쓰시는 일반 샤워기 여기에다가 쓰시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샤워기에다가 안 달고요. 예, 주방에는 샤워기에다 일틀으면 다른 경우가 됐잖아요. 그렇지 않고 이것은 뭐예요? 어떤 역할이에요? 주방 밑에 싱크대 뒤에 거기에다 다는 것과 똑같은 지금 그 방법이잖아요. 이게요. 노즐 끝에다가 달았으니까요. 샤워기도 안 달고요. 이게 일반 목욕하는 샤워기 거기 여기다 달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세멘다이지요. 아이들 쓰는 세멘다이요. 우리도 쓰고요. 이 세멘다이는 어디에다가 달을 데가 없죠. 그래서 어디에다 달았느냐면 이 뒤에 보면 어떤 집이든지 똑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다가 온수냉수 두 개를 달았어요. 온냉으로요. 세멘다이는 이렇게 두 개를 달아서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집이든 바로 옆에 보면 뭐가 있느냐면 변기가 있지요. 변기에 비데를 쓰실 경우에, 비데를 쓰실 경우에 저희는 아이들 때문에 비데를 안 써요. 비데를 쓰실 경우에는 여기를 끌러서 이 사이에다가 하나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딱 정확히 맞게끔 돼 있어요. 요거 이 하얀 것을 끌러서요. 요 사이에다가 비데를 집어넣으면 딱 맞게끔 돼 있, 저, 저 이오나이저를 집어넣으면 비데를 쓰시는 집은 예, 소독된 물로 세척을 하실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예, 쓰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예, 비데를 안 쓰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안 해놨지요. 세탁기요. 지금 세탁기가 아, 돌아가고 있네요. 세탁기는 이렇게 두 개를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요. 근데 이제 세탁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온수, 냉수 두 개를 쓰는데 원래는 이것이 요 부분이 여기 올라와서 채워져 있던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요걸, 요거, 이것을 여기서 끄르고 끌러서 그 사이에다가 이오나이저를 쏙 집어 넣은 거지요. 그죠? 저쪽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 물이 샌다. 그러면 여기 뭐 들어가 있네요. 반창고 들어가 있네요. 예. 반창고 테이프로 해서 이렇게 감아 놓으면 물도 안 새고 이런 식으로 세탁기를 쓰시는 거고요. 이건 욕조지요. 욕조가 있는 그 샤워기. 욕조가 있는 샤워기에도 샤워기 자체에다가 이걸 붙이지 않았어요. 붙이지 않고 노즐 끝에, 예, 끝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놨어요. 샤워기가 무거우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이것은 일반 욕조가 없는 샤워기나 여기나 똑같이, 예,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예, 이렇게, 어, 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는 여러분들 베란다에서 여벌로 쓰시는 수도꼭지 있죠. 여기는 저희가 모든 거 씻고 이런 작업을 할 때 여기는 여러 번 보여드렸죠. 이제 저희는 이렇게 샤워기가 연결이 돼 있죠. 이 노즐이 이렇게 길고요. 여기는 이제 화분이 있기 때문에 화분에 물도 줄 겸 이렇게 긴 걸 쓰는데, 역시 여기도 여기를 끄르고 여기다 채우면 되죠.
여기다 이오나이저 넣으면 돼요. 근데 여기다 이오나이저를 넣으면 무거우니까 이렇게 원, 선. 예. 그런데 이제 여기서 뭐가 문제가 돼요? 이 꼭지가 문제가 되죠. 이 꼭지가 여기가 이걸 끼울 수 있는 이 선이 홈이 파진 놈이 있고 안 파진 놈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 자체를 원 밸브, 수도 원 밸브를 잠그고 이것을 사오셔야 돼요. 육, 칠천 원 주면 이 머리를 사요. 이 수도, 이 속에 홈이 있는 놈을 사요. 육, 칠천 원 주면은. 그러면 이게 돌아가요. 예. 프라이로 살짝 돌리면 이게 돌아가요. 그러면은 원 밸브를 잠궜기 때문에 이걸 빼고 요 홈 있는 놈으로 갖다 딱 끼우시면 돼요. 끼우면 이걸 쓸 수가 있어요. 대체적으로 여기에 홈이 없는 것이 여기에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죠? 일반 아파트 보면은 여기 이 수도 꼬투리에 홈이 없어요. 이걸 쓸 수가 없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자체를 육, 칠천 원 주면은 사니까 돌려서 원 밸브 잠그고 쓰시면 이렇게 해서 연결을 쓰실 수 있도록 그런 놈을 사다가 다루면 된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오나이저 집안에 있는 수도꼭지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서 쓰시면서 이것은 어떻게 쓴다고요? 일회용이라고요? 아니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사를 가실 때 떼어 가지고 가시는 것이다. 전자제품과 똑같이 쓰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쓰시기 바랍니다.